짠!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 함께할 레시피의 주인공은 창고황제갈비살입니다. 방울토마토 먼저 손질해 줄게요. 껍질은 벗기지 말고 반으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동그랗고 얇게 썰어주세요. 케사디야에 넣을 양파는 잘게 잘라줄게요. 피클도 잘게 잘라주세요. 양상추는 끄트머리를 잘라낸 후 한 겹씩 잘 벗겨주고 적당한 크기로 찢어주면 끝! 준비하시고 야! 프라이팬에 황제갈비살을 올리고 골고루 볶아주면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요. 다음은 베이컨을 구워볼게요. 베이컨은 얇아서 태우기 쉬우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마늘을 얇게 썰어준 다음 슉슉슉슉 다져주세요. 다진 마늘에 크림치즈, 아, 잘 안 떨어지네. 다음은 마요네즈를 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제 잘 섞어주면 돼요. 소스 완성! 샌드위치에 식빵이 빠지면 안 되겠죠? 식빵은 뒤집어가며 살짝 구워주세요. 토스트기가 있으면 토스트기를 쓰셔도 좋아요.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계란 후라이도 만들어줄게요. 소금도 조금 뿌려주세요. 이제 방울토마토, 피클, 양파를 넣고 올리브유를 넣어서 잘 섞어주면 퀘사디아에 넣을 야채 토핑 완성! 샌드위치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먼저 식빵에 버터를 발라주고 상추, 양파, 베이컨, 계란 후라이, 소스, 황제갈비살까지 차례로 올린 다음 오우야, 식빵으로 다시 덮어주면 완성! 한번 썰어볼까요? 그래, 이거지. 마지막으로 케사디아를 만들어 볼게요. 또띠아 위에 소스를 잘 펴 발라주고 아까 만들어뒀던 야채 토핑을 얹어주세요. 베이컨도 잘라서 올리고 모짜렐라 치즈도 듬뿍 뿌려주세요. 황제갈비살과 체다 치즈까지 얹어주면 끝! 또띠아로 다시 덮고 에어프라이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완성된 퀘사디아를 한번 잘라볼까요? 안되겠다. 얼른 먹으러 가야겠어요.